안녕하세요, 에잇컬러스입니다. 드디어 올해 마지막 계절인 겨울을 맞이할 십일월이 다가왔어요. 차가운 겨울 집에 따스함과 낭만을 불어넣는 감성 인테리어 스타일링 팁을 소개할게요. 폭신하게 밟히는 러그 하나면 집안이 한결 포근하고 따뜻한 기운이 감돌아요. 난방을 하지 않을 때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차가운 기운을 막아주고 난방을 하면 그 온기를 오랫동안 유지해 보온에 효과적이죠. 특히 렐레보 러그는 백 퍼센트 뉴질랜드 울로 제작됐으며 러그 가장자리 중 한 곳이 원형으로 디자인돼 공간에 재미있는 포인트도 줄 수 있어요. 렐레보 러그를 디자인한 이탈리아 밀라노 디자이너 듀오 스튜디오 페페입니다. 여러 겹의 울이 기하학적 패턴을 연출하며 하나의 색상이지만 음각의 그림자가 두 가지 톤을 자아내 특별함을 즐길 수 있어요. Muuto 플라이 러그는 전통적인 직조 기법, 현대적 감각의 패턴과 색조합이 멋스러운 카펫이에요. 거실에 놓을 러그를 고를 때에는 소파와 장식장 같은 큰 가구와 바닥재, 벽면 등 마감재와의 조화를 고려해야 해요. 다음 Muuto 페블 러그는 자갈이 깔린 해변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자연적인 패턴이죠. 부드러운 울 백 퍼센트의 수작업으로 만들어 디테일이 고급스러워요. 울이나 니트, 코듀로이, 퍼, 스웨이드 벨벳 등을 여러 개 믹스 매치하면 한층 스타일리시하고 따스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죠. 밋밋한 소파에는 꽃과 스트라이프, 체크 등 화려한 패턴이 더해진 쿠션으로 경쾌함과 온기를 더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블랭킷은 거실 소파나 의자에 걸치면 커버링 효과를 낼 수 있고 바닥에 깔면 부분 카펫으로 활용할 수 있죠. 특히 블랭킷은 몸에 직접 닿음으로 캐시미어, 울, 면 등 유연한 소재의 감촉이 좋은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스한 빛을 밝히는 조명은 겨울 집안의 온기를 더하는 베스트 아이템이죠. 집안 전체를 밝히는 직접 조명보다는 플로어나 테이블 조명 등 간접 조명을 적절히 배치해 빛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도록 해야 집이 은은하고 분위기 있어져요. 특히 이동이 자유로운 포터블 램프를 활용하면 어느 곳에서나 손쉽게 따뜻한 무드를 더할 수 있어요. 에잇컬러스에서 제안하는 겨울집 스타일링 팁을 잘 활용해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집을 연출해보세요.